반드시 귀환한다. 문재인 정권이 역대 대통령 기념시설들에서 박근혜 대통령만을 누락시켰다고 합니다. 세종시에 있는 대통령 기록관, 청남대의 대통령 기념관, 문체부 산하의 대한민국 역사박물관에 이승만 건국 대통령부터 이명박 전 대통령까지의 사진 및 기록은 있지만 박근혜 대통령은 찾을 수가 없습니다. 공간이 없어서도 기록을 정리할 시간이 없어서도 아닙니다. 의도적으로 빼놓은 것입니다. 그 이유를 우리는 모두가 알고 있습니다. 일부러 박근혜 대통령 지우기, 죽이기를 한 문재인 정권이 그 이유를 스스로 가장 잘 알고 있고 우리 국민도 압니다. 박근혜 대통령의 죄 없음은 현 문재인 정권이 권력 찬탈 세력이라는 사실을 가장 명백하게 드러내기 때문입니다. 그토록 촛불 혁명인의 모네 자화자찬에 잠겨있는 저들일지라도 죄 없는 박근혜 대통령 앞에서 스스로의 정권, 정당성에 자신이 없는 저들은 가짜 대통령 권력 찬탈 세력일 뿐입니다. 사정이 이러하니 저들에게는 대통령 기념관에서건 어디에서건 박근혜 대통령의 모습을 드러낼 자신조차 없는 것입니다. 아마 이름 석자 박근혜 소리를 듣는 것에도 경기를 일으킬 저들입니다. 북한 주민을 자유민주주의 대한민국으로 초대했던 최초의 대한민국 대통령 박근혜, 자유통일을 실제로 이뤄내고자 김정은 참수 작전을 승인했던 영웅적 대통령 박근혜, 그분을 이 년 넘게 감옥에 가두고 있는 촛불 권력 찬탈 세력의 문재인 정권이 박근혜 대통령을 국민들의 마음에서 정신에서 아무리 지워내려 해본들 죄 없는 박근혜 대통령은 더욱더 세차게 우리 국민들의 지지를 받으며 부활하실 것입니다. 계속 숨겨보십시오. 계속 지워보십시오. 문재인 좌파 독재 정권의 추악한 실정이 뚜렷하게 드러날수록 죄 없는 박근혜 대통령의 무죄함은 더 또렷하게 진실과 정의의 모습으로 솟아올라 결국 승리할 것입니다. 불의와 거짓은 역사와 국민의 준엄한 심판을 받을 것입니다. 이천십구 년 사월 구일 대한애국당 수석대변인 인지연이었습니다.